유혜선, 유혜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환영합니다. 선물로 약속해 드린 대로 드리겠습니다.
아, 저희 구단 목표는 칠천 명이었는데 오천 명 왔으면 그래도 그 기분은 가능한 건가요? 경기 전에 오늘 좀 많이 긴장이 되더라고요. 또 멀리서 부모님 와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신다는 거에 대해 좀 부담감이 있었는데 또 그거를 이겨내서 그래도 제가 그래 나름 제가 원했던 플레이를 했던 것 같아요. 아, 저, 저번 경기도 오천 명 정도 왔다고 들었는데 아마 그, 그래도 이제 축구의 인기가 있는, 있다고 생각하고 저희를 당연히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를 응원해 주시고 팀을 응원해 주신다면 저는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항상 부모님한테 감사드리고 오늘 또 멀리서 이모님들하고 또 그 저를 항상 기도해 주시는 그 성전 스님하고 혜성 스님이 와 오셔가지고 직접 응원해 주셨는데 항상 감사드리고 이제 돌아갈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여기서 이제 많은 승점을 팀한테 선물해주고 싶고 제가 지금 잘하고 있다는 것을 매경기 매경기 보여주면서 여기서 마무리 잘해서 인천 가서도 또 멋있게 뛰고 싶어요.